자, 마음다해 조미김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전재희고요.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김가은입니다.
아마 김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자, 무엇보다도 경기도 화성시 앞바다에서 가지고 온 건강한 조미김으로 오늘 여러분들 함께 보실 텐데요. 무엇보다도 경기 남부 수협에서 직접 관리하고 따지고 가지고 온 만큼 건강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김은 여러 군데에서도 물론 나고는 있지만 무엇보다도 김 최적의 환경의 일 등지가 바로 제부도입니다. 전국 생산량의 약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만큼 김의 최적의 환경을 자랑하는 곳이 제부도인데요. 조수간만의 차가 굉장히 크고 갯벌의 미네랄 성분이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김 상태나 퀄리티 자체가 굉장히 다르다고 합니다. 거기에 아삭한 식감까지 자랑한다고 하는데요. 자, 무엇보다도 경기 남부 수협에서 직접 관리를 한다고 합니다.
네, 경기남부 조합원들을 직접 관리하고 지도하는 데다가 물김에 대한 위판 관리까지도 경기남부 수협에서 직접 한다고 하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김을 안심하고 드셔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이 마음다해 수협김에서 가장 먼저 추천해드리고 싶은 김이 있다면 바로 역시나 재래김과 파래김인데요. 이 재래김과 파래김은요, 카놀라유와 국내산 참기름만을 사용해서 더욱더 바삭하고 고소해진 맛이 정말 일품입니다. 거기에 도시락김으로 제조되어 있기 때문에 들고 다니면서 일일 일김을 하기에도 정말 좋게 되어 있어요. 고품질의 원초로 구웠기 때문에 쌉쌀하게 올라오는 파래향까지도 정말 너무 좋은데요. 김의 본연의 맛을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파래김과 재래김은 놓칠 수가 없겠죠?
자, 다음으로 저희가 준비한 제품은 바로 불닭맛김입니다. 불닭맛 시즈닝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원초적이면서도 중독성 강한 매운맛을 여러분들 느껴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밥 한 공기 뚝딱 할 수 있도록 조금은 특별하고 이색적인 맛으로 준비해서 가지고 왔으니까요. 그런 맛을 원했다 하셨던 분들은 이 불닭맛 김으로도 한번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홀릭되어 버린 김이 있어요. 바로 고추냉이 맛 김인데요. 고추냉이 분말이 직접 첨가되어 있기 때문에 그 알싸하고 매콤한 향과 그 맛 정말 일품이에요. 안 드셔보신 분이 있다면 고추냉이 맛김 꼭 좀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김의 본연의 맛을 좋아하셨던 분들, 아니면 나는 좀 특별하고 이색적인 맛을 좋아하셨던 분들은요, 오늘 경기 남부 수협에서 직접 관리하고 깐깐히 따지고 온 만큼 건강한 마음 다해 수협김으로 함께 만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